여러분, 사람이 가장 많이 세상을 떠나는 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의외로 병원에서 저를 가장 바쁘게 만드는 시간은 낮이 아니라 깊은 새벽 잠들어 있을 시간입니다. 어제까지 멀쩡했는데요. 밤에 화장실 다녀오다가 문 앞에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냥 주무시다가 아침에 깨워보니 의식이 없으셨어요. 제가 사십 년 동안 응급실과 중환자실을 오가면서 수없이 들은 보호자들의 첫마디입니다. 욕실에서 미끄러지는 사고도 많지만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심장과 뇌혈관이 먼저 무너져서 쓰러지는 어르신들도 정말 많습니다. 문제는 그분들의 대부분이 나 건강하다고 믿고 주무셨다는 겁니다. 당뇨도 고혈압도 심장병도 애매한 상태였고 조금만 조심하세요 라는 말만 듣고 집에 가셨던 분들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조금은 무거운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잠들기 전 오 분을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다음 십 년을 바꿉니다. 이 말을 사십 년 동안 진료하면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잠들기 전 아침에 일어날 때 단 오 분 습관만 바꿔서 심장과 뇌혈관의 위험을 꽤 많이 줄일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당신의 십 년이 달라집니다. 이 채널에서는 약이나 수술보다 먼저 생활 루틴부터 고치는 의사인 제가 실제로 환자분들께 쓰는 방법들을 꾸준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심장마비, 뇌졸중, 부정맥 발작이 언제 많이 생길까요? 의학적으로 보면 아주 이른 새벽 그리고 잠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을 가는 시간대에 발생이 늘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밤에는 체온과 혈압이 떨어집니다. 자는 동안 심장은 속도를 줄입니다. 하지만 새벽에 몸이 깨어나기 시작하면서 다시 혈압을 올리려고 한번 확 조이는 시기가 오는데 이때 혈관이 이미 딱딱해져 있거나 심장이 약해져 있으면 버티지 못하고 사고가 나기도 합니다. 오래 누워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피가 머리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누운 자세에서 갑자기 확 일어서면 다리 쪽으로 피가 쏠리고 뇌로 가는 피가 순간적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어지럽고 눈앞이 깜깜하고 심하면 실신까지 이어집니다. 밤에는 몸이 살짝 탈수가 되기 쉽습니다. 저녁에 물을 일부러 안 드시거나 혈압약 이뇨제 때문에 소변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밤 새벽 시간에 혈액이 더 끈적해지기 쉽습니다.
이런 상태가 혈전피떡을 만들기에 좋은 환경이죠. 수면 무호흡, 코골이도 큰 문제입니다. 숨이 자꾸 멈추면 뇌와 심장이 반복해서 산소 부족 상태에 빠집니다. 그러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고 혈압이 널뛰기를 하면서 새벽 시간에 사고 위험을 더 올립니다. 여기에 고혈압, 당뇨, 흡연, 비만, 심장질환, 고지혈증이 겹치면 위험은 눈덩이처럼 커지게 됩니다. 제가 잊지 못하는 환자분이 계십니다. 강원도에 사시는 육십구 세 남자 어르신. 평소에 등산도 잘 다니시고 본인은 나는 건강하다라고 믿던 분이었습니다. 어느 겨울 새벽 화장실에 가려고 일어나셨다가 문 앞에서 쓰러지셨습니다. 가족이 발견하고 바로 응급실로 오셨지만 이미 심근경색과 뇌졸중이 동시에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검사해보니 평소에 혈압이 꽤 높았고 잠자기 전 소주 한두 잔, 라면 안주를 습관처럼 드시던 분이었습니다. 제가 보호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이분의 심장은 몇 년 전부터 이미 한계까지 와 있었을 겁니다. 다만 그 마지막 한 방울을 떨어뜨린 게 바로 이 새벽 시간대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막연히 운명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들 뒤에는 이렇게 누적된 생활 습관이 숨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잠자리 전 오 분, 아침에 일어날 때 오 분이 당신의 심장과 뇌를 지켜줄 수 있는 가장 싸고도 강력한 보험입니다. 지금부터 그 오 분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면 안 되는 것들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이거 세 가지만 줄여도 위험이 많이 낮아집니다. 밤 구 시 이후에 밥 한 공기, 라면, 찌개, 김치, 튀김, 여기에 맥주나 소주까지 들어가면 잠자는 동안 소화기 심혈관이 다 쉬지를 못합니다. 음식이 위에 가득 차 있으면 횡격막이 올라가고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짠 음식은 밤사이 혈압을 높이고 자면서도 심장이 과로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저는 잠들기 최소 삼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시라, 늦은 간식이 필요해도 소량의 과일, 견과류, 따뜻한 우유 정도로 마무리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한 잔 마시면 잠이 잘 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의사 입장에서 보면 이건 잠을 돕는 게 아니라 뇌와 심장을 마비시키는 것에 가깝습니다. 술은 처음엔 혈관을 확장시키지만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혈압을 요동치게 만듭니다.
담배는 한 개비만 피워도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박수를 올립니다. 즉, 심장과 혈관이 가장 쉬어야 할 시간에 오히려 더 고생을 시키는 셈이죠. 파란 빛 블루 라이트는 뇌에게 아직 낮이다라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 결과 잠드는 시간이 늦어지고 깊은 잠 단계가 줄어들면서 심장이 충분히 회복할 시간을 잃게 됩니다. 잠자리에 누우시면 가능하면 티비는 끄고 스마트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면 좋은가를 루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심혈관 위험이 있는 환자분들께 권하는 내용입니다. 침대 옆 한 컵 가볍게 수분 채우기. 잠들기 삼십 분 전쯤에 물 반 컵에서 한 컵 정도를 천천히 드세요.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고 너무 적게 마시면 혈액이 더 끈적해질 수 있습니다. 반 컵 한 컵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면 충분합니다. 특히 뇌졸중 심근경색 위험이 높은 분들, 혈액이 끈적해지기 쉬운 분들은 이렇게 숙면 전 가벼운 수분 보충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심부전, 콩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주치의와 상의 후 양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침대 위 종아리 펌프 하체 순환 깨우기. 침대에 편안히 누운 상태에서 다음 동작을 해보세요. 양쪽 발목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멀리 뻗었다가 십 번 반복합니다. 그 다음에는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십 번, 반대 방향으로 십 번 천천히 돌립니다. 마지막으로 무릎을 살짝 굽힌 상태에서 종아리를 손바닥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 십 회 정도 마사지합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다리 정맥이 피를 위로 올리는 데 도움을 주고 오래 앉아 있었던 동안 고여있던 혈액을 다시 심장 쪽으로 돌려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다리가 자주 붓고 밤에 쥐가 잘 나는 분들께 꼭 권하고 싶은 루틴입니다. 복식호흡 사 육 팔 심장 박동 낮추기. 다음은 제 환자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간단한 복식호흡입니다. 코로 사 초 동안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이때 배가 풍선처럼 나오게 합니다. 숨을 멈추고 육 초간 유지합니다. 입으로 팔 초 동안 살살 바람 새듯이 길게 내쉽니다. 이걸 오백십 회 반복합니다.
이 호흡을 하면 심장 박동이 서서히 느려지고 교감신경긴장 흥분이 가라앉고 부교감신경 휴식 회복이 활성화됩니다. 쉽게 말해 몸에게 이제 쉬어도 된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실제로 잠이 잘 안 오는 분들, 가슴이 두근거리는 분들이 이 호흡법을 꾸준히 하면서 잠드는 시간이 확 줄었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의 혈압 한 번만 내 몸 상태 확인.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가능하면 하루 한 번 저녁이나 자기 전 혈압을 재서 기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이 평소보다 유난히 높게 나온 날, 두통, 가슴 답답함, 숨참이 동반되는 날은 무리해서 버티지 마시고 상황에 따라 응급실이나 주치의 상담을 고려해야 합니다. 반대로 평소보다 너무 낮게 나오는 날도 오늘따라 좀 어지럽네 하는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럴 땐 갑자기 일어나지 않도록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혈압 숫자를 보는 것 자체가 내 몸의 하루 컨디션을 체크하는 과정입니다. 오 단계. 내일 아침을 미리 지키는 약속, 천천히 단계적으로 일어나기. 마지막으로 아침에 일어날 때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미리 머릿속에 그려두는 겁니다. 제가 환자분께 늘 말씀드리는 삼 단계 기상법입니다. 먼저 눈을 뜨고 일 분 정도는 누운 상태에서 발목 손가락을 가볍게 움직입니다. 그 다음 몸을 옆으로 돌려 옆으로 기대듯이 앉아서 일 분 정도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마지막에 천천히 일어나 침대 옆에 서서 십 초 정도 가만히 서 있다가 움직입니다. 이 삼 단계만 지켜도 갑자기 일어나면서 생기는 어지럼 실신 위험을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조금 다른 유형의 이야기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칠십삼 세 남자 환자분, 밤마다 화장실을 네 번, 다섯 번씩 가셔서 잠을 거의 못 자는 분이었습니다. 고혈압과 전립선 비대증이 있었고 당연히 심장도 지쳐있는 상태였습니다. 이 어르신의 문제는 두 가지였습니다. 저녁 식사 때 국찌개를 아주 짜게 드시고 늦은 밤까지 물과 술을 많이 드셨고 화장실을 갈 때마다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빠르게 걸어가다가 어지럼과 가슴 두근거림을 자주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약 조절과 함께 오늘 설명드린 잠들기 전 오 분 루틴을 같이 드렸습니다. 저녁엔 싱겁게 팔 시 이후엔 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시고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기, 잠들기 전 종아리 펌프 복식 호흡, 밤에 화장실이 급해도 반드시 삼 단계 기상법으로 일어나기. 삼 주 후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화장실도 두 번으로 줄었고 밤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게 거의 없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덜 피곤해요. 물론 약물 치료와 다른 관리도 함께 했지만 밤과 새벽의 루틴이 바뀌면서 그분의 전반적인 컨디션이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잠들기 전 오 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날 때 오 분을 오늘 말씀드린 방식으로 쓰면 다음과 같은 의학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혈압과 심박을 서서히 안정시키고 급격한 변화를 줄입니다. 심장과 혈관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체에 고여있던 혈액을 위쪽으로 올려줍니다. 다리 부종, 쥐, 정맥순환 저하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복식호흡으로 교감신경을 진정시킵니다. 불안, 두근거림, 불면이 완화되고 깊은 수면에 들어가기 쉬워집니다. 혈압 체크로 내 몸의 상태를 미리 파악합니다. 위험한 징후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기상시 단계적인 움직임으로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와 실신을 예방합니다. 물론 이 루틴이 모든 심장질환과 뇌졸중을 막아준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건 의사로서 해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하지만 수많은 연구와 제가 진료실에서 지켜본 경험을 모두 합쳐보면 작은 생활 습관을 꾸준히 바꾼 분들이 분명히 더 안정적인 경과를 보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자꾸 이런 말을 듣습니다. 이 나이에 뭘 바꿔? 이제 와서 해봐야 뭐가 달라지겠어? 의사인 제가 사십 년을 지켜보니 이 말은 절반만 맞고 절반은 틀린 말입니다. 이미 지나간 세월은 우리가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 잠들기 전 오 분, 내일 아침에 일어날 때 오 분은 우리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오 분이 앞으로의 오 년, 십 년을 충분히 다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밤마다 가슴이 두근거려서 불안하던 분이 편안히 잠드는 법을 배우고 새벽마다 어지러워서 벽을 짚고 다니던 분이 다시 자기 발로 당당히 걸어가는 것. 이건 의학적으로도 충분히 가능한 변화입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다섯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늦은 밤 과식잔 음식술은 심장과 뇌의 최대적이다. 잠들기 삼십 분 전 미지근한 물 반 한 컵으로 가볍게 수분을 채운다. 침대 위 종아리 펌프와 발목 운동으로 하체 순환을 깨운다. 복식호흡 사 육 팔로 심장 박동과 긴장을 낮추고 잠을 준비한다. 아침에는 삼 단계 기상법으로 천천히 단계적으로 몸을 일으킨다. 이 다섯 가지만 한 달간 꾸준히 해보십시오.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어, 요즘은 아침이 덜 힘든데? 밤에 가슴이 덜 벌렁거리네. 예전보다 숨이 덜 차네. 그때 저는 화면 너머에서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그 오 분이 바로 당신의 십 년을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당신의 십 년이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더 많은 어르신들의 심장과 뇌를 지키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오 분 꼭 한 번만이라도 지금 들으신 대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